대한민국 서해 연평도에 포탄이 떨어졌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 일 당시 대한민국 해병대는 포탄 사격 훈련 중이었고 북한은 이를 침략 행위라고 경고했지만 이는 이미 계획된 사건이었죠. 해군이 훈련을 마치고 복귀하는 도중 오후 두 시 삼십사 분 포탄이 떨어졌고 대한민국은 첫 포격 십삼 분 뒤인 오후 두 시 사십칠 분부터 대응 사격을 시작해 세 시 사십일 분에 포격은 종료되었습니다. 당시 대통령은 강력하게 대응했으며 케이에프 십육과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를 출격시키고 케이 나인 자주포로 대응 사격을 진행했습니다. 연평도 포격 사건은 군부대를 겨냥해 초반에 군시설에 피해를 주었고 민간 거주 지역에도 포탄을 발사해 심각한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대한민국은 해병 두 명과 민간인 두 명이 사망하고 군인 열여섯 명과 민간인 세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북한은 사망자 열 명과 부상자 삼십여 명의 피해를 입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사건 이후 연평도 해병대는 증강되었고 미사일 등 많은 무기가 배치되었습니다.